제가 챙겨야 될 게 요거랑 이거 500이네. 근데 얘가 문제네. 순풍 고양이 있어야 합쳐서 망했을 때 돌릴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잠깐만. 순서가 사냥꾼을 발라서 순풍 띄우고 접도 아무거나 띄운 다음에 마법 상태에서 비영향 영향으로 영향 두 줄하고 각인한 다음에 메이븐에서 실패하면은 돌리고, 그럼 고양이 떠 있는 상태에서 다시 각인을 하는 거죠. 그리고 대속자 하나 끌고 와서 짠 합치고, 떴다. 이거를 그러면 방어 제거한 다음에 저거 뭔가 하는 게 낫겠네요. 방어 제거 카오스 부여가 제일 낫나? 그렇죠. 방어 제거하고 카오스 부여. 잠깐, 저 각인은 얼만데? 각인 <laughs> 0.2액자? 와, 닉네임이 크라칸의 키메랄이야. 이거 50% 확률인데. 아, 됐네. 좋아요. 그렇지, 그쵸. 뭐. 사실 이전 싸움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제일 중요한 거죠, 이거. 됐다. 우, <laughs> 자, 도순맹이 아니라 도순비. 화려한 BP의 상태상이 저를 감싸야 되는데. 가보죠. <laughs>
Godslayer.
아픈데. 근데 제가 시장 조사를 자세히 안 했는데 파는 게 있을 수 있어. 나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거 실수했네. 시장 조사를 해봐야지. 그러네, 있네. 근데 또 모르죠. 이걸 딱 합쳤을 때 그 제어가 불가능한 옵션이 돼갖고 다시 이제 각인으로 돌리게 되면은 또 써야 되니까. 맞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강건한, 단거리 주자, 악령, 고양된 구원. 이거 구원 옵션 하나밖에 없고 사냥꾼 하나밖에 없고요. 이제 합쳐볼까요? 자, 자자자자. 전미가 이제 저격 가능한 옵션이 붙으면 돼요. 누르면, 잠깐만. 가능하지? 생명력이 붙어버렸네. 내가 봤을 때 이속 30 붙이다가 한 20액 날릴 것 같거든. 나중에 아쉬우면 뭐 다시 작업을 하더라도 뭔 얘기인지 알겠죠? 일단 여기서 일단 매듭을 짓고 나중에 아쉬운데 그러면 다시 재작업을 하든가. 어떤 도순비가 거의 완성되기 직전인데 tier는 그냥 뭐 적절하게 만족했어요. 이렇게 도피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만족을 하고, 아, 행운 divine이 있으면 좋겠는데 행운 divine이 없어가지고 일단 신성한 오브로 좀 정리해볼까요? 아, 이거 순풍이 너무 낮게. 아, 순풍 뭐야? 오씨, 거의 10개 다 써가는데. 이거는 도피 획득이 너무 낮죠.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게 맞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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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예, 여기서 스탑해야 돼요. 스탑하고, 저 속도는 이걸로 다시 붙여가지고. 아, 이게 제일 좋죠. 이게 제일 좋은데, 이게 붙을 거라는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자, 발라봅시다. 피격 재생. 아, 피격 재생 나쁘진 않은데. 아, 돌려볼까요? 마나 재생 속도, 마나 소모 감소. 이게 네 번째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 공시속 쓰는 거긴 한데, 그죠? 예, 스탑합시다. 진짜 욕심 부릴 거 아니면 스탑하는 거. 아, 이속을 더 달고 싶었는데. 자, 우리가 이제 기대하고 기대하던, 아, 이거 신발 착용. 아, 자, 어느 정도의 파워가 추가가 될지. 이속은 더 줄을 거예요. 얘가 지금 39% 이속이었거든요. 그거보다는 느릴 건데.
Every time I hold, I'm having the strangest sense of
와, 이래서 순풍 하는구나. <laughs> 또 굉장히 빠르네요. 오케이.
When I'm ready and not before.
이러면 욕심이 더 생기는데. 저 장갑 타격 대상을 고양옵으로 쓰고 싶은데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laughs> 이왕 투자하는 거 빡세게 투자해볼까요? 근데 가시장갑이면은 몇십액 할걸요? 와, 얘 왜 이렇게 세졌어? 잠깐만.